바이아스로 많이 사용하거든.
음.
예. 여기만, 여기는 늘어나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여기는.
그렇죠. 예, 예, 예.
무슨 말이지? 예, 카라에 여기 늘어나면 안 되니까, 예, 요것도 테이프 겸용으로 이렇게 딱 되는 거라 이 말이야.
그래서 그거 테이프 붙이잖아요. 사선이니까. 네.
무슨 말이지? 이렇게. 그럼 여기는 다대가 되잖아. 그럼 안 늘어난다 이 말이야.
예, 예. 예, 예, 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. 요거는 똑같이.
아, 그 전체를 다 붙여요.
예, 다 붙여서.
아. 하긴 내가 옷 뜯어 보니까 이거 다 붙이긴 붙이더라.
그러니까 요 싱이 아니고 요거보다, 예, 얇은 거, 아니 부드러운 거 있어요.
예. 얇은 거. 부드러운 거요.
예.
음. 그래서, 아, 이걸 시스 박는 대로 붙인다. 우리는 막 결단 그냥 쫙 다 붙여버리는데.
예. 그렇게 하면 여기가, 여기가 딱 가면 딱 되잖아.
어, 이게 다르네. 음.
힘이 딱 되잖아.
키포인트. 키포인트.
그러니까 같은 옷을 만들어놔도 약 지나가면, 아, 저거는 진짜 섬세하게 만들어놓은 거야.
응.
이런 데서 표가 나는 거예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예. 근데 보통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약간 한 사람들은 이게 하면 할수록 이게 기술적인 거를 요하거든요.
음,
그러면, 예?
근데 선생님 그 안에는 왜 다 안 붙이고 그렇게 잘라요?
어디?
안 까, 안, 예.
여기? 아, 여기는 이제 허리선이 받고 나면 이런 식으로 될 그거거든.
그렇지.
예.
아,
그래서 나 여기서 한 거예요.
뽀득하니까.
예.
음,
이, 이게 양복은 여기 선이 하나 있어요.
음.
여기.
음, 다트선 들어가요?
예. 예, 샀어요. 이렇게. 요 앞에 있잖아요. 양복. 어.
다 된 거예요, 선생님?
맞네.
예.
맞네, 맞네, 맞네.
이제. 근데